지배자의 기르타스 유일변신 감사합니다. 지금 형님들이랑 약속한 닉네임 탐욕 골든 11번 11번째 리세 캐릭 지금 키우는 중이고요. 유일 뽑고 리세야마라 하는 거 딱 한 번 더, 딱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제 유일이 뜨면 그리고 있으면서 맑은 공기를 쐬면서 하시죠. 아, 여기 산 공기, 바닷 공기 다 좋네. 자, 이제 패키지 사보자 형들. 여기서부터 다 사면 되는 거잖아. 이벤트 이거 다 사면 되고.
반지 8은 전생에 행성 하나 정도는 구해야 가능합니다.
그것도 맞지? 반지 8은 진짜 완전히 그냥 그거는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 거의. 가루부터 자 빠르게 3000개. 아우 출발 좋고. 500개, 3000개 또 좋고, 1000개, 1000개. 어우 좋아. 1000개 괜찮아. 3000개 하나 더 좋고. 어우 나쁘지 않아. 진짜 좋은데? 좋아. 10개, 10개, 만개, 2만개, 5만개, 30만개 한번 터지자. 30만개 이상. 10만개 나쁘지 않고. 그래도 만개가 많이 안 보이는 게 평타는 되는 것 같아요. 5만개. 잠깐 그러지만 만개 갑자기 많아지네. 아이고, 나 최상급 패키지 하나 열어버렸어. 약간 타로카드 점이라고 생각하고 출발이 어떤지 보시죠. 진다엘 나쁘지 않아. 잘 안 나오는 변신이 나왔어요. 뭔가 확률이 나쁘지 않다는 거야. 이게 지금 아트토이에서 나왔던 건데 제가 혹시라도 클체할지 모르니까 남겨놨던 거거든요. 만약에 영웅 스킬이 나오면은 그 영웅 스킬 강화까지 한번 가보시죠. 오케이, 다 깠다 드디어. 몇 개일까? 오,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형들 이거 뭐야. 6개. 이야, 대박. 이거 뭐야. 그냥 제가 샀던 이 아트토이 이 패키지가 좀 괜찮은 패키지 구성이었던 건가? 그냥 1800개 자동 등록. <laughs> 이거 토 나온다. 합성 성공 확률은 1%입니다. 알고 있는데도 보니까 또 토 나온다. 가자. 그냥 모두 열게. 어, 뭐야. 뭐야. 오, 하나 또 떴다. 3개 더. 일단 3단을 해볼게요. 배리어. 성공 확률은 16.7%. 스피드하게 가보시죠. 자, 성공. 아유, 까비. 한 번 실패. 두 번째 도전.
까비. 세 번째 도전. 전스 도전이요? 이거 성공하면은 한번 해볼게요. 네 번째, 이제 뜰 때 됐다. 이제 뜨자. 이게 맞나? 잠깐, 이제 떠야 돼. 16.7%야 형들. 가자. 이젠 떠야지. 자, 그렇지. 아우, 좋았고. 그럼 이건 전설 합성 한번 써볼게요. 오늘 느낌 좋죠? 보라색 회오리 가자. 가자. 아, 야, 이건 되게 엄청 미끄러지면서 계속 도네. 까비, 아깝네. 그러면 저는 아트토이 패키지로 이거 3단 강화 하나 만든 거네. <laughs> 아니, 뭐 나쁘지 않아. 이것도 강화 한번 눌러볼까? 66%. 이거는 무조건 성공이겠지? 성공. 그렇지. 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액세서리를 먼저 싹 다 하고서 변신을 갈게요. 용사의 반지 max 가자. 오야. 그리고 이것도 반지. 당연히 4짜리지. 일단 되는 거 보고서 뭐 중간에 멈출게요. 2, 3, 잠깐 취소. 오, 취소됐다. 야, 이거 생각보다 많이 안 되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형들 이걸로 하자. 3개씩 나오면은 평균인 거네, 그러면. 그쵸? 오, 야, 이러면 하나 이득? 오, 야, 이거 3개는 무조건 나오네. 어? 잠깐. 이러면은 또 손해인 거잖아. 잠깐만, 이거 8을 놓고 3까지 갈까? 둘, 스톱. 근데 이러면은 그냥 다중강화 말고 그냥 만들어도 되는 거 아니야? 오야, 그래. 아, 이거 <laughs> 사람 감질맛 나게 떴다 안 떴다 그러시네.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이걸로 그냥 가자 형들. 크게 다르지 않다. 야, 이렇게 가자 형들. 다중강화 0짜리 8 놓고 3에서 스톱. 하나만 더 떠. 그렇지. 3짜리를 이렇게 아래서부터 4개씩 갈까? 아래서부터 하나. 그렇지. 여기서 2개가 한번 떠줘야. 그렇지. 딱 확률만큼 떴어. 이러면 손해. 오케이, 또 확률만큼. 형님들 여기서 반이 떠야지 확률. 아, 형들 나 지금 머리카락 글적글적 하고 있었어. 그냥 형들 이거 그냥 4에서 5, 6, 7 가자. 뽀록을 노리고 5, 6, 7 가자. 5 나르고 5 5 나르고 5 또 날랐는데? 왜 그러지? 이러다가 지금 소나기 타이밍 지나가면 형님 말대로 쭉 뜰지도 몰라. 5 5 5 5 5 5 이거 소나기 수준 정도가 아니라 그냥 장마인데 진짜. 오? 이거 맞아? 8T다. 타이밍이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9! 가자. 아깝다. 지금까지 재물이었다 생각하고 신비한 열고 영웅카드 좀 나오면 보태서 한번 합성까지 가볼게요. 그러게요 형님, 오늘 신화 떴으면 좋겠네요. 앞에서 재물 줬으니까 이제 여기서 뜨겠지. 설마 액세서리 그렇게 날랐는데 패키지도 안 뜨진 않겠지? 빨간 색깔 나와야지. 이제 나올 때 됐죠? 파란 색깔은 의미 없어. 빨간색이 나와야 돼. 저번 주에도 영변 하나도 안 나와서 엄청 실망했는데 오늘은 나와주겠지. 아까 전에 영웅 스킬이 너무 많이 나왔나? 오, 야, 제접이 답이었어. 빠르게 가자 형들. 지금 타이밍이다. 빠르게 가자. 제접이 답이었네. 아, 그렇지 그렇지. 제접이 답이었어. 제접이 답이었어. 여기서 전설이, 여기서 전설이, 전설.
여기서 전설 3번. 아유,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있나? 제발. 마지막 한 장. 이번에는 번개 한번 보시죠. 번개도 안 치려나? 야, 여기서 뭐가 나오려나? 거짓말같이 보라 색깔 안 나오나? 아이고, 녹차밭. 신비안에서 영웅 2개 나왔네요. 일단 확정할게요. 고급. 오, 좋다 좋다. 안 좋다. 어유, 좋다 좋다. 어우구, 마지막까지 하피 좋고. 에헤이, 여기, 에헤이, 희귀 38장. 2장씩 가볼게요. 번개. 야, 이거 형님들 저번에 0개에서 지금 15개까지 다 실패거든요. 이거 영변 하나도 안 뜬 거예요. 이거 확률만큼 뜨려면 지금부터 2장은 떠야 되는데 3장까지는 떠줘야지 좀 확률에 비슷한 거 아닌가? 허이, 야, 20개 딱 채워서 가자. 오, 느낌 좋아. 색깔 좋아. 뭐라도. 와, 정말 진짜 괜찮아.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제발 번개. 야, 마지막 2번. 제발 번개 치지 마 차라리. 그래. <laughs> 형님들, 제가 지금 멘탈이 거의 깨지려고 그러고 있거든요. 형님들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보자. 가즈아. 자, 전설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설 뜬다. 제발 가자. 오늘을 위해서 리세마라를 해왔어. 전설업. 어차피 뜰 때 뜨는 거야. 앞에 재물 좋았다고 생각하자. 타이밍이야. 소나기도 장마도 지나갔어. 번개! 색깔 좋아. 제발. 그렇지!
이거 <laughs> 잠깐만. 깊어질 것 같은데? 싸게 가자. 싸게 가자. 있는 거. 오케이. 중복. 현재 신화 중복 3개. 앞에서 재물 엄청나게 좋았고. 아, 나 심장 투근거려. 아, 나 심장 소리가 내 귀에 들려 지금. 근데 유일업, 유일업, 이응 이응 이응, 유일업, 제발. 나이스! 떴어! 아! 아! 와.
정말 축하합니다. 여태까지
와.
쿵푸팬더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함성으로 들린
와.
실번형 마음고생 심해서 축하해요. 설마디올님 슈퍼채팅 12,000원 감사합니다.
와.
형 너무 축하해. 그때 그 시절 부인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어. 어.
스트리머 여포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와.
실번이 쩔었어.
아, 형님 감사합니다.
스트리머 여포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쩔었어 실번형 울어도 돼요.
축하한당 키키키윽.
축하합니다.
와.
이이즈니, 아도겐, 위성철, 돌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야, 아, 형들 나 눈물 나. 아, 야, 마지막 신화 변신 형님들 2억짜리다. 2억짜리다, 2억짜리. 2억짜리 신화총사. 와, 카드 확정.
휴바라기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신화.
그동안 정말 고생하셨어요. 쩔었어. 건아님 슈퍼채팅 5만원 감사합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행님. 쌍지으랑시온.
아이고, 우리 형님 동생들 다들 시청자분들 이렇게 찾아주셔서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탑그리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다 형님들이 응원해주셔서 이렇게 유희를 가져가게 됐네요. 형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형님들 이제 유일 뽑아보겠습니다. 신화 변신 4개 합성.
탑탑탑님 별풍선 196개 감사합니다.
와.
실버님 유일 축하합니다.
<laughs> 야, 지배자의 기르타스 유일변신 감사합니다. 드디어 제가 5번째 유일변신을 가져가네요. 스턴 적중 10%, HP 200, PVP reduction 5,
그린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근거리 리덕 무시 5, 원거리 리덕 무시 5,
실번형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쌍지으.
스킬 배우러 그그.
마법 데미지 무시 5. 야, 와, 아, 너무 행복하다. 즉시 변신 형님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제가 여기다가 2억을 썼지만 결국 마무리를 리세마라로.
우리 형 맘고생 심했는데 쩔었습니다. 오늘은 맘 편히 닭발 먹자.
아유 고마워 작도야, 고마워.
치우치우치우치우치우치우치우치우.
작도도 팔 붉기, 팔축 붉기 축하해. 네, 형님 디코 마이크 잠깐만 송출할게요. 축하한다고 한 번씩만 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아, 너무 좋다 형들.